안녕하세요. JN테크리뷰의 게사장입니다. 오늘은 삼성 갤럭시북 프로 파이브 십육 인치 모델을 가져왔어요. 아마 영상 나갈 때쯤이면 임바고가 풀려 있을 건데 저희가 지금 요거 리뷰 준비 중이거든요. 그런데 리뷰 영상이 먼저 올라가게 될지 분해 영상이 먼저 올라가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먼저 올라가는 거 그냥 잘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뭐 테스트하는 게 아니라 다 아시다시피 그냥 분해만 해볼 거니까 사실상 내부 구조나 하판 분해한 요령이 작년 모델하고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뭐 사실 거의 똑같다고 봐도 될 수준인데, 그런데 이게 갤럭시북 프로 시리즈가 하판 따다가 조금 고장 내트리는 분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가이드 영상으로 만들 겸 간단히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고무발판 네 개가 있고요. 위에 거하고 아래 거하고 높낮이가 다르니까 위, 아래 구분해서 잘 다시 붙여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어지간해서 손으로도 이렇게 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뭐 고무발판까지는 크게 도구가 필요 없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 삼성 갤럭시북이 나사가 네 개밖에 없거든요. 근데 빌드 퀄리티가 되게 막 여기 틈새도 유격도 없고 되게 짱짱하단 말이에요. 요 나사 네 개로 어떻게 요 유격 없이 다 유지를 하냐면 안에 그 걸쇠가 되게 많거든요. 플라스틱 걸쇠가요. 그래서 그것들이 잡아주고 있는 포인트들이 많은데 그거를 잘 공략을 해줘야 요걸 쉽게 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명심해 주시고요. 자, 나사는 모두 다 십자 드라이버로 조작이 가능한데 피에이치 영 규격이거든요. 뭐 아마 그냥 일반적인 그냥 소형 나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나사를 다 제거하고 나면은 이제 구석에서부터 공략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여기 살짝 손으로도 이렇게 틈이 조금 벌어지긴 하실 거예요. 요 부분을, 아이고, 노트북 켜졌네. 이건 조금 이따 다시 끌게요. 이거 열리면은 켜지는 옵션 그거 돼 있어 가지고 요렇게 틈이 조금 벌려지면은 헤라를 사용하셔야 돼요. 신용카드는 거의 안 들어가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하판을 조금 벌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노트북 다시 끄고, 네, 노트북 꺼졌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틈을 조금씩 벌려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그렇게 안 어렵죠. 일반적인 노트북하고 크게 다를 게 없으니까. 여기 옆에 스피커 그릴 있는 요 부분, 여기는 좀 파손에 취약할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약간씩 틈을 이렇게 벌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자, 그 다음 여기서부터가 문제인데, 이제 여기서 따려고 하면은 아무리 해도 여기서 이제 벌어지지가 않을 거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이제 뭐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여기를 공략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도 진짜 이렇게 아무리 헤라를 넣고 해도 되게 안 벌려져요. 오히려 여기가 휠 수 있으니까 그거 주의해 주시고, 여기 안 열리는 가장 큰 이유가 요 가운데 되게 강력한 그 latch, 플라스틱 그 걸쇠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뭐 안에다 뭘 쑤셔 넣어 가지고 그걸 할 수 없으니까 여기서 석션 컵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별거 아니고 그냥 요런 뽁뽁인데요. 요것도 그냥 구매하셔가지고 되게 저렴하니까 요걸 사용하면 되게 편해요. 요게 꼭 필요합니다. 저도 작년하고 재작년에 요거를 몰라가지고 조금 고생을 했어요. 그래서 가운데 부분 적당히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힘을 주다 보면 이렇게 떨어지죠. 요 옆에 부분 좀 마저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고, 반대쪽도 옆에 부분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걸쇠가 어디 걸려 있는지 한번 느껴보는 거예요. 위쪽에 뭔가 좀 더 걸려 있는 것 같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석션 컵을 이용해 주시면은 되게 편하게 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 도구가 핵심이다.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내부 구조 한번 보도록 하죠. 뭐 일반적인 그 갤럭시북 사 프로하고 그냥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루미늄 하판이고 뭐 엄청 두껍진 않지만 그래도 제법 견고하게 잘 돼 있고 플라스틱 프레임으로도 내부 보강이 한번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 거의 똑같긴 한데 요 히트 파이프 구조가 약간은 달라지긴 했어요. 지금 이렇게 일렬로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요게 루나레이크 씨피유가 들어와서 다이 사이즈가 조금 작아진 것 같거든요. 자, 원래 작년 갤럭시북 사 프로는 히트 파이프 하나가 여기로, 그리고 하나는 여기로 요렇게 가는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면적이 작다 보니까 히트 파이프를 두 개 이렇게 크로스를 못하고 그냥 하나가 관통하는 그런 설계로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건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뭐 충분히 티디피 유지는 잘 돼가지고 루나레이크 성능 잘 뽑아내는 거 확인을 했고요. 그거 제외하고 쿨링 팬이라든지 뭐 전반적인 설계는 뭐 동일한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작년에 십사 인치 모델을 리뷰해가지고 십육 인치 모델을 써본 건 아니긴 하거든요. 근데 뭐 동일해 보이기는 해요. 에스에스디 슬롯 여기 두 개 있고 일 번 에스에스디 슬롯은 이미 이렇게 장착이 되는 게 확인되시죠? 그래서 에스에스디는 추가로 장착이 가능하니까 확장성이 그래도 이런 울트라북 치고는 에스에스디 슬롯 두 개면 나쁘지 않으니까 뭐 괜찮다고 볼 수 있겠죠. 무선 랜 카드는 탈착이 안 되긴 하는데 이게 와이파이 세븐이 지원이 되는 모델이다 보니까 뭐 어지간해서 고장이 나는 게 아닌 이상 교체할 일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스피커 유닛이 뭐 이십 퍼센트인가 좀 더 커졌다고 하는데 뭐 솔직히 크기는 잘 모르겠고요. 음질은 뭐 중음역대가 조금 더 좋아졌나? 하여튼 뭐 그런 느낌이 약간 있기는 합니다. 뭐 그거 말고는 전반적인 설계가 너무 똑같아가지고 솔직히 더 드릴 말씀이 없긴 하거든요. 뭐 작년 리뷰 십육 인치 모델 보셨으면은 뭐 저희가 한 건 아니지만 뭐 어쨌건 보셨으면은 이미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관건은 갤럭시북 프로의 설계는 작년하고 그대로 있어요. 근데 작년 갤럭시북 프로의 설계는 메테오레이크를 감당하기엔 살짝 이 퍼센트 정도 아쉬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루나레이크는 요구 소모 전력이 훨씬 낮아져가지고 요 노트북에 조금 최적화가 되어준 그런 느낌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십삼 세대, 십사 세대 때 노트북 제조사들이 쿨링 설계를 막 엄청 더 빵빵하게 해주고 하여튼 그런 거 신경을 많이 썼잖아요. 근데 루나레이크를 넣을 거면 그 정도 되는 쿨링 설계가 필요 없게 되니까 오히려 지금 상황에서는 이런 갤럭시북 같은 설계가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올해는 국산 노트북들이 쿨링 설계에 상대적으로 좀 덜 투자하고 경량화하고 좀 가볍고 얇게 만드는 거에 집중했던 그런 모델들이 덕을 많이 보게 될 것 같아요. 의도한 건 아니지만 인텔이 루나레이크를 만드는 바람에 뭐 어찌됐건 좋은 게 좋은 거니까. 그래서 미리 말씀드리자면 전 개인적으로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이번에 되게 마음에 들어요. 솔직히 빌드 퀄리티는 작년에도 나쁘지 않았잖아요. 근데 메테오레이크 씨피유의 티디피에 조금 아쉬웠다 이 정도였는데 그게 말끔하게 해결이 되면서 사실상 큰 단점이 없는 노트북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문제는 가격이긴 한데 저도 사실 요걸 삼성한테 대여받아서 리뷰 진행하고 있지만 가격에 대한 안내를 못 받았어요. 그래서 저도 가격을 모른 채로 <laughs> 리뷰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저희가 영상 올리는 날에는 이미 예판 시작하고 가격이 공개가 돼 있을 건데, 저희 영상에서 안내드린 내용이나 아니면은 요거 테스트할 때 평가 기준은 가격을 고려한 건 아니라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마도 제가 보기에는 요 분해 영상이 리뷰 영상보다 하루 이틀 더 먼저 올라가게 될 것 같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JN테크리뷰 메인 채널 꼭 구독하셔가지고 기다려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